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. 피트니스 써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복부 운동법 알려드릴게요. 이 동작은 앉아서 하는 동작이고요. 배를 계속 동그랗게 말아서 납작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척추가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half roll back 동작이에요. Half roll back 동작을 할 때 두 다리를 엉덩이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손은 앞으로 나란히, 그다음에 등은 앞으로 구부릴 거예요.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팔을 핀 상태에서 천천히 서클을 지그시 조이면서 꼬리뼈부터 하나씩 내려갈 때 등의 동그라미, 아까 처음에 내가 시작했던 그 척추의 또 C커브를 유지해주세요. 다시 마시고 다시 앞으로 갔다가 내쉬면서 후, and 다시 마시면서 앞으로 갔다가 또 다시 후, 다시 마시고 또 다시 후, and 마시고. 반대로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살짝 매트를 이동시키겠습니다. 자, 앞으로 갔다가 내쉬면서 내려갈 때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내려가시고 등이랑 꼬리뼈랑 같은 라인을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가세요. 또 다시 뒤로 후, 지그시 조이시고 어깨 넓게 and 다시 마시고 앞으로 또 셋, and 다시 마시고 앞으로 또 넷, 후. 앞으로 갔을 때 내 천골, 내 엉치뼈가 바닥이랑 수직이 될 때까지 올라오셔야 돼요. 손은 어깨 높이고요. 또 다시 후, and 다시 마시고 앞으로 또 다시 마시고 또 마시고 마지막 배납작 마시고. 내려갈 때마다 많이 내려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배를 납작하게 조이면서 내려가는 게 목적이고요. 손은 계속 어깨 높이를 유지하고 계시고 내려갈 때 지그시 조이셨다가 다시 올라올 때 풀어주셔야 돼요.